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맏형 장민호 갑자기 바닥에 쓰러진다는 소식 듣고 나서 이찬원 충격적 행동을 했다. 매니저가 고개 숙여 계속 사과. 장민호 엄마 눈물바다. 지금 민호의 상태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설의 맏형 장민호가 갑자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장민호 어머니께서는 너무 충격이셨으며 바로 구급차 부르시고 미스터트롯 타보에게 전화 거셨다. 임영웅과 영탁은 바로 병원에 갔습니다. 그때 이찬원은 스튜디오에서 광고 촬영 중이었다. 이찬원은 촬영 중단 요청했고 병원으로 가야 한다고 했다. 보상도 동의했습니다. 이로 인해 효과 없을 것 같다고 했다. 장민호는 병원에서 혈압 떨어진다는 진단을 받았고 링거 하나 맞고입니다. 다음 날에 회복하고 퇴원했다. 다른 정보, 지난 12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언택트 콘서트 특집 음원이 발매된다. 사랑의 콜센타 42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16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임영웅과 정동원이 함께 부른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시작으로 임영웅의 난 정말 몰랐었네, 사랑투, 영탁의 아이라의, 이찬원의 고장난 벽시계, 갈무리, 장민호의 나야 나, 노랫가락 차차차, 김희재의 내 마음 별과 같이 희재가 수록된다. 여기에 영탁과 정동원이 함께 부른 보약 같은 친구, 임영웅과 정동원이 함께 부른 천개의 바람이 되어 다. 이날 방송은 2021 언택트 안방 콘서트로 꾸며졌으며 TOP6는 시청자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사랑의 콜센타 레전드 무대를 새롭게 꾸몄다. 설을 맞이하여 TOP6는 강병철과 삼태기의 행운을 드립니다로 활기차게 오프닝을 열었다. 영탁은 나훈아의 아이라이를 선곡해 특유의 단단한 목소리와 발성으로 귀를 사로잡았으며 임영웅은 즉석에서 윤도현의 사랑투를 신청받아 감성 장인답게 짙은 감성으로 여운 폭발 무대를 펼쳤다. 이어 이찬원의 고장난 벽시계, 영탁과 정동원의 보약 같은 친구, 김희재의 내 마음 별과 같이, 임영웅의 난 정말 몰랐었네, 장민호의 노랫가락 차차차로 신명나는 메들리 무대가 펼쳐졌다. 이날 TOP6는 어깨를 들썩이게 만드는 흥겨운 곡부터 마음을 울리는 감성적인 곡까지 사랑의 콜센타 PART 42 앨범은 오늘 16일 낮 12시에 발매됩니다.
이찬원의 팬 이찬훈입니다. 그는 목소리가 좋다. 이찬원의 빠른 업데이트와 정확한 업데이트는 유튜브에서 샘뉴스를 검색하십시오. 너와 내가 이찬원을 응원했으면 좋겠어.
작곡가 조영수. 내가 이찬원에 대해 예상했던 것들이 틀렸을지도 몰라. 하지만 지금 내가 하는 일은 절대적으로 정확합니다. 이찬원이 날이 갈수록 물오른 비주얼로 눈길을 끌고 있다. 미스터트롯 마스터 조영수 작곡가가 바라본 대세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어땠을까? TV 프로그램 조선 미스터에서 심사위원을 맡은 작곡가 조영수. 트로트는 미인 가수 이찬원을 대부분 무대에서 좋은 가수로 칭찬했다. 조영수는 16일 공개된 뉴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이찬원의 이야기를 공개했다. 피날레 당시 조영수는 이찬원이 승자가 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나에 대한 잘못된 예측이라며 기분은 견고하다. 가수는 청중의 마음을 읽고 움직일 수 있다. 이찬원의 특별한 아우터 스타일은 틀림없는 발음과 심리 스타일이다. 또한 이찬원이 대중에게 더 큰 자신감을 주었다는 사실에 대해 자랑스럽고 감사하다. 예술인들이 기뻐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고 말했다. 조영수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건 이찬원에게 노래를 가져오는 것, 빅스타 이미지에 어울리는 이찬원의 장점을 세상에 보여주고 싶어고 말했다. 그런 그는 많은 가수들로부터 오디션과 가사 프로그램에 초대를 받았는데 제가 좋은 연사나 좋은 아나운서가 아니어서 모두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특히 가수 이찬원의 경우는 반대로 하고 있어요. 이찬원이 내 노래를 통해 모두에게 힘을 주었으면 해서라며 겸손함을 드러냈다. 미스터 트롯에서 심사위원으로 나선 조 작곡가는 무려 670곡이 넘는 곡을 작곡한 스타 작곡가다. 조영수는 21세기를 선도하는 작곡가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최근 자신의 곡으로만 이루어진 뮤지컬을 작업 중이라는 조영수. 아이가 좀 더 들면 영화 음악에 도전해보고 싶다는 꿈을 밝히기도 했다. 그러면서 영화음악 거장 엔니오 모리코네를 존경하는 인물로 꼽았다. 또 10년간 작곡 저작권료 1위를 기록한 만큼 제작자로서의 욕심을 드러내기도 했다. 이찬원이 단독 모델로 활약한 황칠 막걸리가 오는 10월 5일 제품 출시와 TV 광고 오픈일을 확정했다. 가수 이찬원, 황칠 막걸리의 첫 솔로 모델이 10월 5일 TV를 통해 공개된다. 이찬원은 그녀가 유명해지기 전에 차별당했다고 밝혔다. 이찬원의 활동에 이어 팬들은 미스터 트롯이 그를 진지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많은 움직임을 발견했다.
이찬원이 현재의 성공을 거두기 전에 많은 팬들은 이찬원이 미스터 트롯의 최종 콘테스트에서 그늘 진 무언가로 인해 불리하다고 지적했다. 이찬원은 그에게 많은 성공을 거두었고 팬들은 마지막 라운드에서 자신에게 가졌던 불의를 빨리 깨달았습니다. 당시 결과 데이터가 지연되고 있다는 소문이 많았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에 대한 이러한 부적절한 행동에 짜증을 냈지만 승리의 가치가 가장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을 무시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찬원이 모든 도전에서 더욱 성숙하고 탄력적이라는 것을 발견했다. 이찬원 독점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대한 이야기를 발표한 후 나는 또한 많은 것을 나누었다. 현재 나는 미스터 트롯에서의 콘테스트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더 많은 것을 공유하지만 더 적절한 시간에 기꺼이 합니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규모를 세우기는 어렵지만 이제는 더 중요한 경력이 될 것입니다. 나는 많은 예술적 영감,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 곧 시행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한국 트로트 음악에서 이상한 가수라고 생각합니다. 취향에 맞지 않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영적인 식사에 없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티스트를 위한 개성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재능 있고 잠재력이 있고 좋은 가수, 좋은 댄서, 아름답고 매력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만의 개성, 음악 개성, 라이프 스타일은 아티스트를 특별하고 훌륭하게 만듭니다. 이찬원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선택한 경로와 일치합니다. 그런 식으로 칭찬이 있을 수 있습니다. 비판이지만 내가 가장 필요한 것은 옳고 그름을 선택하는 경계입니다. 수년에 걸쳐 노래하고 춤추는 것은 나의 행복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어려움과 단점은 피할 수 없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비참한 말이 나를 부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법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법을 극복할 것입니다. 개성은 장기적으로 구축해야 하는 것이지 확고하고 견고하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선택된 길을 인내하는 것이 반드시 누군가와 혼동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그 길에서 성공의 핵심 요소는 저를 이해하고 제 성격을 이해하고 저를 믿고 결코 전에 없었던 특별한 것들에 대해 저와 함께 일할 용의가 있는 프로그램 제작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것이 성공할 것이라고 확신한다.
미스터트롯 공연 실황을 담은 미스터트롯 더 무비가 개봉을 앞두고 포스터를 공개했다. 영화에는 임영웅의 불패 신화를 쓴 곡이라 할 수 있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비롯해 영탁의 막걸리 한 잔, 이찬원, 진또배기 등이 담길 예정이다. 미스터트롯 공연 실황을 담은 영화 미스터트롯 더 무비의 포스터가 공개됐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희재, 장민호, 정동원 등 토극의 모습이 담긴 포스터는 공연 현장의 열기를 고스란히 느끼게 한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 실황을 중심으로 방송에서 다 보여주지 못한 토극의 모든 것을 만나볼 수 있는 진한 콘서트 무비다. 따라서 이들의 대표곡이 공개될 예정. 임영웅의 불패신화를 쓴 곡이라 할 수 있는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비롯해 영탁의 막걸리 한 잔, 이찬원, 진또배기 등이 담겨있다. 임영웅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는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부른 곡으로 지난 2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후 꾸준한 사랑을 받아 현재 3천만 뷰 돌파를 코앞에 두고 있다. 부르는 노래마다 를 돌파해 100만 돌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임영웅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로 3천만 뷰 신기록을 달성하게 됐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외에도 장민호의 대표곡이라 할 수 있는 상사화와 김희재, 돌리도 등도 들을 수 있고 음악 신동으로 불리는 정동원의 색소폰 연주까지 만나볼 수 있다.